진정성이라는 게 여러분 그냥이 아닙니다. 이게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 되어야 진짜 진정성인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여기서 오늘 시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이 시편 69편의 제목이 뭐냐면 토하는 기도입니다. 토하는 기도. 하나님께 토하는 기도. 여기서 토한다고 하니까 또 우리가 좀 막연하지만 한 번 토할 때마다 여러분 2개월씩 수명이 단축된다 그러더라고요. 위에 융털이 거꾸로 서면 그렇게 수명이 단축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토하는 거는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69편 29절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69편 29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여기서 오직 나는 구원하고 가난하고 슬프오니라는 뜻은 나는 가난 때문에 이 가난에 휩싸여서 여기서 밖으로 나갈 방법이 없는 사람이에요. 거기에 더하기 뭐가 있습니까? 슬프답니다. 이 사람이 가난하고 슬픈 이유가 뭔가 제가 쭉 찾아봤더니 가난하게 된 이유가 빼앗겼기 때문에. 가난하게 된 이유가 내가 뭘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빼앗긴 거예요. 다윗이 그랬지 않습니까? 다윗은요, 하나님 찬양하기를 너무 좋아했던 친구입니다. 아니, 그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 찬양했잖아요. 여러분 아잖아요. 그 어린 10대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너는 창과 칼과 방패로 나에게 나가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그러면서 사울이 귀신 들렸을 때도 막 찬양했던 그 아름다운 다윗. 제가 보기에는 다윗이 너무너무나 착하고 예쁘고, 그리고 성경에 보면 그 얼굴에 빛이 나고 그 눈빛에 청명함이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누가 봐도 예뻐요. 그런데 단점은 작아요. 사울보다 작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주눅 들지 않았습니다. 그걸 뺏기잖아요. 오직 다윗은 다 뺏겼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는 자기가 물리쳤던 그 골리앗의 나라 블레셋 그 성벽을 긁으면서 미친 척하면서 입에 거품을 물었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오직이라는 것은 내가 가난한 이유는 빼앗긴 거지 나 때문이 아닙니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러니 이 토하는 기도가 어느 정도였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내가 가난하고 슬프오니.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나 좀 살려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0절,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이다.
물에서 건져냈을 뿐인데 저는 세상 감사하더라고요. 저 물에서 건져낸 애를 내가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이름이 안효민이에요. 안씨. 걔가 나한테 달려오는 그 표정이 잊혀지질 않아. 애들은 다 웃는데 걔는 심각한 거예요. 그러더니 그걸 던지더라고요. 그 바위에서. 그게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왜요? 제가 그 순간이 죽을 것 같았으니까. 하나님을 만날 때 여러분, 사실 제가 지금 이런 말씀을 나누면서 매 순간 죽을 것 같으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한 마음의 구원의 확신, 나는 여러분들이 구원의 확신이 있음을 믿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말씀 들으러 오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주님 앞에 달려오는 거거든요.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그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걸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에게 내가 묶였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은혜로 묶였습니다. 그러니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바울이요, 감옥에 갇혀서 쇠사슬로 다 차이고 착고에 갇히고, 요번에 우리가 프라하에 가니까 사람들 고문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거기 보니까 망사 같은 데다가 사람 올려놓고 밑에서 증기를 찢어 죽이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상황 가운데 착고에 갇혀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죽음이 서서히 다가올 때 사울은 뭐라고 그랬는 줄 아십니까? 나는 궁핍에도 거하고 나는 부함에도 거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이거는요, 신비입니다. 그런 고백. 이 고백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자, 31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내가 이렇게 노래하는 이것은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의 밧줄을 붙들고 나를 묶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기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가난해요. 그런데 내가 힘들어요. 오직 그것 때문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계속 보세요. 32절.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 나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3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자기로 말미암아 갇혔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34절 36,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러할지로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에 대하여 다 그렇게 할 것이다. 어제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이제 독일 갔다 온 목사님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여러분도 잘 아신 신 목사님이 이제 독일 갔다 온 지 이제 한 달 가까이 됐나요? 주일날마다 독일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주일날 설교 시간마다. 그러니까 어때 같은 동료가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주일날마다 그걸 하냐고 그랬더니 이분이 씩 웃으면서 뭐라는지 아십니까? 좋아서요. 그게 기억이 나서요. 여러분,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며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모든 생물에, 모든 것에 하나님의 뜻이 다 담겨져 있음을 이 사람은 보는 거예요. 난 이것을 보는 두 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게 축복이거든요. 힘든데 나는 그걸 보는 거예요. 식물이요, 전자장치를 해놨더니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한테는 가만히 있는데 전자장치를 해놓고 거기다 칼을 쥐어놨어요. 그 식물에다가. 보신 분도 계십니다. 자기의 입을 꺾고 막 뜯고 그런 사람이 가까이 오니까 입을 칼을 휘두르더라고요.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에게 그러한 생기를 주셨습니다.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35절 보세요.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자, 여기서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 이 사랑한다라는 말은 큰 의미로 보면 같이 있고 싶고 함께 한다는 뜻이지만, 사랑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흠모하다. 흠모하다. 흠모하다라는 것은 흠모하는 표정을 여러분들 어떻게 지으세요? 흠모. 이러질 않을 거 아니에요. 나는 흠모하면 이렇게 약간 웃을 것 같아요. 흠모. 그러다 너무 좋아서 눈물도 주르르. 흠모. 흠모하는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계이도록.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이름을 흠모하고, 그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이름의 가치를 알고, 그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회가 그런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흠모하는 마음으로 주를 의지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걱정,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혜, 우리의 총명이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 크지 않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으로 그 이름에 합당한 의의 열매를 맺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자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느껴서 감사할 수 있고, 그것을 경험한 자가 입을 열어 말하고 전도하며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구원의 열기를 누군가에게 전도해내는 그 놀라운 전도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아 알 때 오직 주를 의지하는 그 믿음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 중에 지금 가난 중에 어려운 영혼들이 있습니다. 의도치 않게 하나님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는 것 같은 상황에 처한 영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어려움 가운데 구원을 경험케 하신 주님, 이것을 우리가 맛보아 알고 있사오니 주님, 그 기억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옛날의 기억이 아니라 오늘 현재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나아가서 내일의 푯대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은 굳건히 붙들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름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